너 귀에 물 들어가면 안 돼.
아, 야, 야, 발톱, 발톱, 야!
자, 똥구멍 닦고.
꼬리 좀 닦아주고요.
아, 귀여워.
잠깐만, 달리. 달리야, 조금 잡을게.
물 안 뜨겁지?
응, 응.
자, 이제 샴푸하자.
샴푸.
달리야, 저 카메라 봐야지 이쁘게 나오지.
카메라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<laughs> 어, 미안해.
아니,
도와줄 수 없다, 야.
아니에요.
벗어나고 싶어.
시원하지 않아? 너의 묵은 때를 내가 씻겨주고 있잖아.
맞아. 얘네 씻은 지 오래됐어.
너 나를, 나를 오줌 냄새.
아, 귀여워.
어.
괜찮아.
괜찮아, 달리.
잡아, 그러면 이거 잡아.
고마워. 여기 씻겨야 되는데 어차피.
잡아. 잡아.
아, 귀여워. 어떡해. 진짜 귀여워.
어, 근데 손 닦아야 되는데 기다려봐.
바이바이.
아까 전에 춥지? 다들 떤다네.
샴푸를 조금 더 짤까요?
아, 잠시만. 잠깐만, 여기 좀 마시고. 어우, 야, 놀래라, 어우, 놀래라, 어우, 놀래라.
오.
어, 달리.
어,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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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용기 냈어, 용기 냈어.
발버둥 치고 있어.
어, 너 우는 거 처음 본다, 야.
그러게, 이렇게 우는 거 처음 봤는데?
가랭이도 닦고. 음, 왜?
아, 귀여워.
괜찮아.
손도 닦고, 얼굴도 닦고 해야 되는데.
어, 미안해, 미안해.
꼬리도 닦고.
내 바지는 젖지 말고.
에이, 가만있어. 똥꼬도 닦고.
꼬리 닦았어요?
닦아야지.
어떡해, 애처로워.
짜증나.
어쩔 수가 없단다. 좀만 하면 끝나. 꼬리도 닦고, 똥꼬도 닦고. 비눗물 다 제거해야죠. 그래, 안 그래요, 이달리? <laughs> 뒷모습 너무 귀여워. 애기 같아.
앞모습도 귀여워.
추워? 응?
아, 수건이, 수건이 안 나와 있네.
어. 가랭이도 닦고, 발가락도 닦고.
응, 미안해.
들어봐, 들어봐, 발. 발 들어봐.
<laughs> 발 들어보래.
잘 들어. 아, 허리 아파.
발 들어봐.
여기 앞에, 앞에 없어. 아, 가슴? 여기, 여기.
얘를 들.
아, 어떡해.
발 들어봐. 잘했어. 여기도 들어봐. 잘했어. 뭐야? 어, 귀여워.
<laughs> 진짜 얌전하다, 달리.
어. 눈곱도 떼고.
아, 귀여워.
얼굴 한번 쓱 쓸어주세요.
춥지? 먹어봐.
아, 나 진짜 너무 귀여워. 나 진짜 너무 귀여워.
됐어.
네. 빨리 씨.
이리 와봐.
아, 지금 지금.
놔, 놔, 놔.
달리.
아유.
세탁기, 세탁기로 가자, 세탁기. 안 되겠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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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달리 얼굴 보여줘.
달리.
아니, 이거. 알았어, 알았어.
표정 봐, 표정 봐. 이 표정 찍어야 돼.
귀여워.
어떡해, 우리 달리.
아이고, 어,
아, 귀여워.